우리나라의 사계절. 안녕? 나는 우리나라에 사는 수달이야. 외국 수달에 비해 나는 좀 더 작고 귀여워. 왜 그런지 궁금하지? 그 비밀은 바로 우리나라 사계절 기후에 있어. 우리 같이 알아볼래? 봄! 우리나라의 봄은 3월부터 5월까지야. 겨울이 끝나고 찾아오는 봄에는 나무에 새싹이 나고 겨울잠을 자던 동물들이 깨어나는 계절이지. 4월이 되면 온 산이 벚꽃과 여러 봄꽃들로 알록달록 물들어. 그래서 사람들은 봄이면 꽃놀이를 많이 가지. 3월 평균 기온은 약 5도 정도인데 5월이 되면 20도 가까이 오르면서 날씨가 꽤 따뜻해져. 봄은 따뜻하고 산뜻해서 밖에서 활동하기 딱 좋은 계절이야. 여름. 우리나라의 여름은 6월부터 8월까지로 해가 길어지고 낮에는 햇볕이 뜨겁게 내리쬐어. 6월엔 기온이 20도 초반 정도지만 7월과 8월에는 최고 기온이 30도 가까이 올라서 정말 더워. 특히 요즘에는 지구 온난화의 영향으로 최고 기온이 35도가 넘는 폭염인 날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 또한 6월 말부터 7월 중순까지는 장마철이라 비가 많이 와. 이때는 습한 날씨가 이어지다가 장마가 끝나면 무더위가 찾아오지. 그래서 사람들은 여름에 바다나 계곡으로 물놀이를 가거나 삼계탕을 먹고 힘을 내지. 또 수박이나 빙수 같은 시원한 음식을 먹으며 더위를 이겨내. 가을. 우리나라 가을은 9월부터 11월까지야. 여름에 무더위가 물러가고 날씨가 점점 시원해져. 9월엔 기온이 20도 안팎이지만 11월쯤 되면 10도 아래로 내려가. 가을 하늘은 파랗고 공기가 맑아서 밖에 나가기 좋아. 들판에는 황금빛 벼가 익고 과일이 풍성하게 열려. 농촌에서는 벼를 베고 곡식을 수확하느라 가장 바쁜 시기야. 사람들은 빨갛고 노랗게 물든 단풍을 보려고 산에 많이 놀러가.
겨울. 우리나라의 겨울은 12월부터 2월까지야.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고 눈이 내려 땅과 강이 얼어붙지. 1월이 가장 추운데 어떤 날은 영하 10도보다 더 내려가기도 해. 추운 날씨 때문에 밖에서 오래 활동하기 어렵지만 눈싸움이나 눈사람 만들기, 스키나 보드타기 등 겨울만의 재미도 있어. 사람들은 따뜻한 옷을 입고 군고구마나 호빵 같은 뜨끈한 간식을 먹지. 이렇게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해서 가장 더울 땐 기온이 35도 이상으로 올라가고 가장 추울 땐 영하 10도 아래로 내려가. 이렇게 1년 동안의 기온 변화가 커서 계절마다 날씨와 풍경이 뚜렷하게 달라져. 나는 더운 여름엔 빨리 열을 식히고 추운 겨울엔 재빠르게 먹이를 찾아야 해. 이런 우리나라의 기후에서 살아남기 위해 몸이 작고 날렵하게 진화했어. 이제 내가 귀여운 이유를 알겠지?